이 고양이 돈 없어도 살릴 수 있습니까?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낡은 외투를 걸친 노인이 피투성이 길고양이를 안고 서 있었습니다. 병원 복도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무릎 꿇은 병원장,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VIP 고객들, 그리고 입을 가린 채 멍하니 서 있는 수의사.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평범해 보였던 그 노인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이 놀라운 반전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모든 일은 일주일 전 한 여자의 평범한 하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똑같은 하루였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동물병원에서 한지우는 오전 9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29살의 수의사였습니다. 첫 환자로 할머니가 작은 강아지를 안고 왔습니다. 지우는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진찰했습니다. 가벼운 장염이었습니다. 치료비는 3만 원. 할머니가 지갑을 뒤적였습니다. 2만 5천 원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이번엔 2만 5천 원만 주세요. 할머니가 나가고 지우는 조용히 장부를 펼쳤습니다. 5천 원이 적자였지만 표정은 밝았습니다. 오전 11시 병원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최 원장이 나왔습니다. 한 선생, 잠깐 와봐요. 지우는 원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또 깎아줬어요? 최 원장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할머니가 돈이 부족하셔서요. 병원이 자선단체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운영해요? 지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 선생은 배경도 없으면서 이상한 고집만 세네. 지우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익숙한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배경이 없다는 것, 고아 출신이라는 것. 점심시간. 지우는 혼자 옥상에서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준서였습니다. 오늘 저녁에 시간 돼? 아버지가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지우의 손이 멈췄습니다. 나 괜찮을까? 배경도 없고. 무슨 소리야. 아버지는 그런 분 아니야. 지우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오후 3시 응급 환자가 뛰어들어왔습니다. 고양이가 숨을 못 쉬고 있었습니다. 지우는 즉시 산소 마스크를 씌우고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10분간의 사투 끝에 고양이가 천천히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보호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우는 혼자 진료실에 남아 떨리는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우가 수의사가 된 이유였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저녁 6시 마지막 환자를 보내고 지우는 혼자 병원을 정리했습니다. 창밖으로 가족들이 함께 걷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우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지우에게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밤 8시 지우는 작은 원룸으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어린 지우가 강아지를 안고 웃고 있는 보육원 시절 사진이었습니다. 그때 그 강아지가 아팠을 때 수의사 선생님이 와서 무료로 치료해줬습니다. 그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아픈 생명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해. 그 말이 지우를 수의사로 만들었습니다. 지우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하지만 지우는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 모든 것이 바뀔 거라는 것을. 다음 날 아침 병원 문이 열렸습니다. 한 노인이 들어왔습니다. 낡은 외투, 해진 운동화, 품에는 피투성이 길고양이. 접수 데스크의 간호조무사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길고양이는 보건소 가세요. 최 원장이 나왔습니다. 저기, 돈이 없는데 치료 가능한가요? 노인의 떨리는 목소리. 돈도 없으면서 왜 왔어요? 다른 직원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안쪽에서 지우가 나왔습니다. 노인의 품속 고양이를 봤습니다. 지우는 다가갔습니다. 상태부터 볼게요. 한 선생, 이 환자는 응급입니다. 지우는 고양이를 받아들고 진료실로 걸어갔습니다. 노인은 그 뒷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진료실. 지우의 손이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맥박, 호흡, 상처 확인, 소독, 수액 연결. 30분 뒤 고양이를 회복실로 옮겼습니다. 호흡이 안정됐습니다. 지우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노인은 대기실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치료비는 나중에 천천히 상의해요. 노인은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지우는 진료실로 돌아갔습니다. 노인은 지우의 뒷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최 원장이 지우를 불렀습니다. 원장실. 저 노숙자 치료비 누가 내요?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배경도 없으면서 병원 망하게 하려고? 동물들은 죄가 없습니다. 다음부터는 내 허락 없이 무료 진료 금지. 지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회복실로 돌아갔습니다. 고양이는 평화롭게 자고 있었습니다. 창밖, 노인이 벤치에 앉아 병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예상과 다르지 않습니다. 저녁이 됐습니다. 지우는 병원 문을 잠그고 나왔습니다. 건너편 벤치는 비어 있었습니다. 지우는 원룸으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지우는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만난 그 노인이 누구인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고양이는 많이 회복됐습니다. 오전 10시 노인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고양이 상태는 어떻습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곧 퇴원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 망설였습니다. 치료비 정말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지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중에 천천히 내셔도 됩니다. 생명이 먼저예요. 노인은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 속에 무언가가 번쩍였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깊이 숙이고 병원을 나갔습니다. 복도에서 최 원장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휴게실에서 직원들이 수군거렸습니다. 한 선생, 재벌이랑 결혼한대요. 고아 출신이? 돈 노리는 거 아니야? 지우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대화가 뚝 끊겼습니다. 지우는 침묵 속에서 커피를 뽑았습니다. 휴게실을 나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오후 최 원장이 지우를 불렀습니다. 재벌이랑 결혼한다면서요? 네. 그럼 왜 저 노숙자 치료비는 안 내요? 재벌 며느리면 돈 많잖아요. 지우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거짓말이네. 결국 돈이지. 지우는 원장실을 나왔습니다. 저녁 회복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준서였습니다. 지우야, 괜찮아? 병원에서 소문 났다며? 어떻게 알았어? 아버지가 알고 계셔. 이번 주말에 만나자. 나 같은 사람을 받아들이실까? 아버지는 사람을 보는 분이야. 전화를 끊고 지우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건너편 벤치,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여전히 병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내일 만나겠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시겠어요? 마지막 확인만 남았다. 노인은 병원의 불빛을 바라봤습니다. 그 안에서 지우는 홀로 고양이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주말이 왔습니다. 지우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옷을 여러 번 갈아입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준서였습니다. 지우야, 미안해. 아버지가 급한 일이 생기셨대. 다음 주로 미루자. 응. 괜찮아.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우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침대 위에 옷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지우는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오전 11시 병원 문이 열렸습니다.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명품 가방, 고급 시계, 뒤따라오는 비서. 품에는 작은 흰색 푸들. 우리 공주님이 아침부터 밥을 안 먹어요. 최 원장이 급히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한 선생, 이분 진료 맡아요. 진료실. 지우는 푸들을 검사했습니다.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가벼운 소화불량입니다. 하루 정도 금식하시고. 금식이요? 우리 공주님이 굶으라고요? 위장을 쉬게 해줘야 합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수액 마치고 바로 나았는데요. 선생님, 제가 여기 얼마나 기부하는지 아세요? 최 원장이 들어왔습니다. 한 선생, 수액 처치해드려. 원장님, 그건 의학적으로. 내가 원장이야, 선생이야? 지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처치를 마치고 VIP 고객이 나갔습니다. 지우는 진료실에 홀로 남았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건너편 벤치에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지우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어르신, 고양이 퇴원시켜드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노인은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선생님은 왜 이 일을 하십니까? 지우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동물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양이 내일 데리러 오겠습니다. 노인이 떠났습니다. 저녁, 지우는 회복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준서였습니다. 지우야, 다음 주 토요일은 어때? 응. 왜 그래? 목소리가 안 좋은데. 괜찮아. 전화를 끊었습니다. 창밖은 어두웠습니다. 다음 날 오후, 노인이 병원에 들어왔습니다. 고양이 데리러 왔습니다. 지우는 회복실로 안내했습니다. 노인은 고양이를 안았습니다. 그때 병원 밖에서 비명이 들렸습니다. VIP 고객이 뛰어들어왔습니다.
푸들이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지우가 달려갔습니다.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노인이 안고 있던 고양이가 경련을 일으켰습니다. 거품을 물었습니다. 두 개의 응급 상황. 최 원장이 뛰어왔습니다. 한 선생, VIP 고객 먼저. 지우는 고양이를 봤습니다. 경련, 거품, 동공 확대, 중독 증상. 이 고양이가 더 위급합니다. 뭐라고요? 저 길고양이가? 지우는 고양이를 안고 응급실로 뛰었습니다. 한 선생. 지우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응급실. 위 세척, 해독제 투여, 산소 공급. 고양이의 경련이 멈췄습니다. 지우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최 원장이 푸들을 치료하고 있었습니다. VIP 고객이 지우를 돌아봤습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공주님이 죽을 뻔했어요. 변호사한테 연락해. 고소할 거야. 노인은 구석에 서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원장실. 정직 처분입니다. 제 판단이 옳았습니다. 당장 나가요. 회복실. 노인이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생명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노인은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후회하지 않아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노인이 고양이를 안고 떠났습니다. 지우는 창밖을 봤습니다. 노인이 멈춰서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더 이상 시험은 필요 없습니다. 정말입니까, 회장님? 내일 병원으로 가겠습니다. 지우는 짐을 쌌습니다. 병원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지우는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 모든 것이 바뀔 거라는 것을. 다음 날 아침, 병원 앞에 검은색 세단 세 대가 멈춰섰습니다. 정장 입은 남자들이 내렸습니다. 비서들, 변호사들. 최 원장이 급히 나왔습니다. 비서가 명함을 건넸습니다. 태민산업그룹입니다. 최 원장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지막 세단의 문이 열렸습니다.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완벽한 맞춤 정장, 고급 시계, 당당한 걸음. 일주일 전 노숙자 행색으로 이 병원에 왔던 바로 그 노인이었습니다. 남자가 병원 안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저는 태민산업그룹 이태민입니다. 복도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최 원장이 황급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VIP 고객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지우 선생은 어디 있습니까? 어제 정직 처분했습니다. 무슨 이유로요? VIP 고객보다 무연고 환자를 우선 치료해서. 태민은 VIP 고객을 돌아봤습니다. 한지우 선생의 판단이 의학적으로 옳았습니까? 최 원장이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대답하세요. 네. 의학적으로는 고양이가 더 위급했습니다. 그렇다면 한지우 선생이 잘못한 게 무엇입니까? 침묵. 정직 처분 즉시 철회하십시오. 태민은 비서에게 말했습니다. 한지우 선생 모셔오세요. 태민은 최 원장을 바라봤습니다. 이 병원에서 유일하게 생명을 본 사람은 한지우 선생뿐이었습니다. 그때 병원 문이 열렸습니다. 지우가 들어왔습니다. 복도의 상황을 봤습니다. 무릎 꿇은 최 원장, 그리고 태민. 지우의 발이 멈췄습니다. 저 노인이. 태민이 지우에게 걸어왔습니다. 한지우 선생님. 태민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민은 지우를 조용한 상담실로 안내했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회장님, 대체 왜? 태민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30년 전 저는 25이었습니다. 사업을 막 시작했죠. 지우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어느 날 다친 길고양이를 봤습니다. 동물병원에 갔지만 치료비가 없었어요. 태민은 지우를 돌아봤습니다. 그때 한 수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픈 생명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합니다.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무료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성공합니다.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말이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다시 찾았을 때는 이미 돌아가신 뒤였습니다. 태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시다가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 그 보육원 출신 아이 중 한 명이 수의사가 됐다고. 태민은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제 아들이 그 수의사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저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분의 가르침이 선생님에게도 전해졌는지. 지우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은 이미 그분의 가르침을 살고 계셨습니다. 태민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 아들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딸로 받아주시겠습니까? 지우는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미 하고 계십니다. 태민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 선생님의 이름 김선우. 선생님을 키운 그분입니다. 지우는 눈을 감았습니다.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따뜻한 손, 부드러운 목소리. 아픈 생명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해. 태민은 지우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의 가르침을 이어주셔서. 문이 열렸습니다. 태민과 지우가 나왔습니다. 태민은 최 원장을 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한지우 선생이 이 병원의 의료 책임자입니다. 병원 운영 방식을 전면 재검토하겠습니다. 태민은 지우를 봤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하는 대로 운영하십시오. 돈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병원으로. 지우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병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대기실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명품 가방을 든 사람도, 낡은 옷을 입은 사람도 아무도 차별받지 않았습니다. 지우는 진료실에서 한 할머니의 강아지를 진료하고 있었습니다. 치료비는 천천히 내셔도 됩니다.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렸습니다. 준서가 들어왔습니다. 지우야, 끝났어? 응. 마지막 환자였어. 준서는 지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셨어. 돈보다 귀한 게 생명이고 생명보다 귀한 게 가르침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준서는 지우를 안았습니다. 고마워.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저녁, 지우는 태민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현관에서 고양이가 지우를 반겼습니다. 완전히 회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거실에서 태민이 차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딸. 김선우 선생님 묘소에 다녀왔습니다. 전해드렸어요. 선생님의 가르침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태민은 미소 지었습니다. 역시 그분의 아이입니다. 다음 날 아침, 병원 문이 열렸습니다. 한 어린 남자아이가 다친 강아지를 안고 뛰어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우리 강아지가 다쳤어요. 지우는 즉시 강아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아이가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저, 돈이 별로 없는데. 지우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먼저 강아지부터 살리자. 진료실로 들어가며 지우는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아픈 생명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해. 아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지우는 강아지를 조심스럽게 검사대 위에 올렸습니다. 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김선우 선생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태민에게서 지우에게로, 그리고 지우에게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로. 지우는 강아지를 치료하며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지우는 이 자리에서 생명을 지킬 것입니다. 그것이 김선우 선생님이 남긴 가장 소중한 유산이었습니다.